오리 잘 지켜. 금둥아, 금둥아, 오리 잘 지켜. 알았지? 여기는 오리 천국이다. 물이 계곡에서 내려와가지고 너무 깨끗해. 와, 너무 좋은 곳이다. 세상에 이럴 수가.
어,
어이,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
어,
빠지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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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겠다.
어.
빠지겠다, 빠지겠다.
야,
그래, 그래, 그래.
지가 나가는데, 야,
오, 빠지겠다.
수고했어.
<laughs> 공지 뺐다, 공지 뺐다.
먼저 번에 합류하니까 나오더라고, 그냥.
어, 조금만 더 크면 뭐, 지가 헤엄치고 다니겠는데.
예.
이야.
저 공작인가 저번에 알랐던데.
알랐죠, 봄에.
알랐어요, 보니까.
알 놓고 안에서 부화시키고 있는 중이에요.
아, 그래?